할렐루야. 주기도문으로 아침 기도에 하나님께 올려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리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 같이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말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십칠 절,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십시오. 자기 아버지나 어머니를 저주하는 자는 반드시 죽일지니라. 누가복음 십오 장 이십 절. 이에 일어나서 아버지께로 돌아가니라. 아직도 거리가 먼데 아버지가 그를 보고 측은히 여겨 달려가 목을 안고 입맞추니. 아멘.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의 사랑을 기억하게 하시고 오늘도 저희를 깨워주시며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며 우리를 붙드시며 우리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이끄시는 아버지께 나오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저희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을 아버지라 부르며 오늘도 아버지께서 이끄시는 대로 아버지께서 기뻐하시는 일을 아버지의 마음으로 할 수 있기를 원합니다. 이 시간 은혜를 베풀어 주시고 오직 말씀 가운데 말씀이 육신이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시는 우리 예수 그리스도의 영광을 보게 하시고 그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있는 하나님의 영광의 영광을 아는 그 빛을 우리에게 비춰주셔서 우리가 그 빛으로 살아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같이 말씀 보겠습니다. 오늘 말씀의 제목은